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제가 처음으로 구독자님께 선물을 받았습니다. 지금 한교동을 비롯해서 뭘 주문한 게 많아가지고 택배깡을 조만간 하려고는 하는데 우리 구독자님 선물을 감히 택배깡 중간에 끼울 수 없어서 이렇게 따로 영상을 찍게 됐고요. 구독자님께서 우선은 본인이 되게 좋아하시는 과자를 두 개 넣어주셨는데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이 정말 잘 먹겠습니다. 아 근데 진짜 선물을 이렇게만 보내주셨어도 너무 감사할 것 같은데 심지어 이렇게 귀여운 선물들을 막 보내주셨어요. 이거 하나씩 까볼게요. 이픽이 키링 같은데 그러니까 한교동에 미친 여자긴 하지만 그냥 귀여운 거면 다 환장하거든요. 아니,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렇게 키링을 선물로 주셨고, 그리고 이렇게 립밤이겠죠, 이거는? 그런 것 같아요. 립밤도 하나 들어있고, 어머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우셔. 어떡해, 이거? 이거 봐요. 아유, 좀 잡아봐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우셔. 어떡해? 밤마다 자기 전에 꼭 립밤을 바르고 자거든요. 오늘부터 이거 바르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포스터를 주셨어요. 이거 제가 제 방 벽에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. 약속. 그리고 진짜 감동인 게, 하, 제가 한교동 좋아한다고 이렇게 한교동 스티커를 여기 이거, 이거 아, 아 이건가 보다. 이거 이거 맞는 것 같아. 휴대폰에 이렇게 다는 거. 그쵸? 그쵸? 구독자님 이거 맞죠? 아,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? 네, 이렇게 잘 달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이, 이거는 헉, 설마 자석은 또 맞지? 바로 붙여줄게요. 교동이, 교동이다. 근데 뒤에 왜 자석이 있지? 마그넷인가봐! 아, 이게 다 마그넷인가봐요. 미쳤다. 그러면 기다려봐요. 내가 붙이고 보이, 보이시나요? 문어 모양 그립톡이에요. 또 문어 하면 사유리짱이잖아요. 그래서 일부러 이거 보내주신 거 아닌가 싶은데, 오, 이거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. 그립톡인데 이렇게 생겼어요. 어머, 오, 신세계야. 우와, 우와. 근데 지금 우선 제가 한교동 케이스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붙일 순 없으니까 요거는 제가 이 케이스 다음 케이스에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물 장전하고 편지를 읽으며 마무리를 할 건데, 우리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한교동 편지지에다가 한교동 스티커까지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주셨어요. 그리고 구독자 삼백 명 축하한다고.
<laughs> 제가 진짜 눈물이 많거든요. 이번을 계기로 정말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한 분 한 분 댓글마다 리댓글을 달아드리는데 그런 말을 많이 할 거예요. 예쁜 댓글 감사합니다. 덕분에 힘이 많이 나요. 근데 진짜 그게 거짓말이 아니고 막 이렇게 누워있다가 댓글 알람이 와서 이제 들어가면은 되게 예쁜 말들을 써주세요. 나중에 뭐 사람이 많아지면 악플도 <laughs> 생기겠지만 예쁜 말들 아직 되게 많이 써주시는데 그런 걸 보고 벌떡 일어나서 편집하고 그래 이렇게 봐주시는 분이 계신데 하면서 가보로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편지 내용에 이거 자동차 키링으로 쓰신다 그래서 저도 자동차 키링 이 친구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울면 콧물이 많이 나는 타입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눈물 다 닦고 진정했는데 <laughs> 콧물이 안 멈추네? 구독자님도 저의 콧물을 바라시진 않으셨을 텐데 그죠? 짠! 근데 저한테 이렇게 선물 안 주셔도 돼요. 그냥 항상 그냥 다 감사하고요. 제가 더 많이 다가가는 우리 되도록 하겠습니다.